네, 지난 설에 잡채 해먹느라고 이렇게 목이버섯을 물에 담근 것이 좀 많이 남아 있어요. 그 잡채 해먹고 남은 건데 이거 너무 아까워서 제가 새콤달콤하게 무쳐보려고 해요. 아시죠? 이거 목이버섯? 네, 목이버섯 불린 거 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양파는 채 썰어서 이렇게 물에 담가 놨어요. 너무 맵지 않게. 그리고 당근 조금 썰어 놨답니다. 이것을 양념해서 무쳐 볼게요. 네, 이렇게 양파 물에 담갔던 거 건져서 이 목이버섯 물에 담근 거 불린 거 이렇게 물을 쪽 빼놨어요. 이것을 여기다 볼에다 넣습니다. 그리고 저는 그 기본 양념으로 이 고추장, 이거 도마도 고추장인데 요거를 한 반 스푼 정도 이렇게 넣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마늘 작은 티스푼 하나, 그 다음에 설탕은 큰 티스푼으로 하나, 그리고 제가 이제 간을 참치액으로, 참치액 한 작은 한 스푼 넣거나 아니면은 한 3분의 2 큰 스푼 정도 이렇게 넣었어요. 해보고 다시 간을 맞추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당근 썰어 놓은 거 이렇게 넣고요. 그 다음에 또 설탕을 제가 이제 넣었으니까 그러면 다 됐네요. 요거를 이렇게 골고루 섞어줍니다. 왜냐면 고추장을 약간 넣었기 때문에 이 고추장이 골고루 이 목이버섯에 이렇게 묻게끔 이렇게 묻혀줍니다. 네, 그리고 여기다 이제 식초, 초무침이니까 식초를 넣어야 되겠죠? 식초를 한 2스푼 정도 넣습니다. 식초를 2스푼 정도 넣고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
아주 새콤달콤합니다. 여기에다가 참기름 약간만, 이렇게 목이버섯 남아서 돌아다니는 걸 가지고 이렇게 제가 초무침을 했답니다. 이렇게 초무침을 하고 여기다가 통깨를 이렇게 얹어주면 이렇게 맛있는 초무침이 됐어요. 아주 간단하죠?